T22 전차 롱보이스 스크립트. 2026년 전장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세대의 주력 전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전차는 바로 T22 전차입니다. 이 전차는 최첨단 기술과 강력한 화력을 결합하여 현대 지상전의 모든 요구를 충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T22 전차는 첨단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을 결합하여 고속 날탄과 대전차 미사일 같은 위협으로부터 승무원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특히 전차에는 능동 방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접근하는 적의 포탄이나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전차는 전투 상황에서도 뛰어난 생존성을 확보합니다. 주무장은 고속 활강포로 최신 장전 시스템과 함께 뛰어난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이 포는 장갑 관통탄, 고폭탄, 다목적탄 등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수 있어 장거리 표적이나 강화된 구조물, 심지어는 저공 비행 드론까지 효과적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열영상 장비, 레이저 거리 측정기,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자동 추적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주야간 전투 모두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적 전차가 움직이더라도 T22는 단 몇 초 만에 표적을 포착하고 정확한 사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동력부에는 1500마력 이상의 다연료 엔진이 탑재되어 시속 70km 이상의 속도로 도로를 주행할 수 있으며 거친 산악 지형이나 비포장 도로도 거침없이 돌파합니다. 유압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고속 주행 중에도 안정적인 사격 플랫폼을 유지하게 해주며 긴 작전 시간 동안 승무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T22 전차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 체계가 아니라 전장 네트워크의 핵심 노드로서 설계되었습니다. 전투관리 시스템을 통해 보병, 드론, 다른 전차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전장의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도시 전투, 평야 전투, 산악 작전 등 어떤 환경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적 전차와의 정면 대결, 방어 거점 유지, 고속 기동 돌파 등 모든 전술 상황에서 T22 전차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2026년의 T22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승리를 보장하는 전장의 최종 카드입니다.